안녕하세요 여러분, 단비요가입니다. 오늘은 앉아서 할 수 있는 전신 스트레칭 15분 요가 수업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호흡을 진행을 하실 건데요. 눈을 천천히 감고 그대로 내 코끝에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숨을 코로 천천히 들이마셨을 때 배와 가슴에 숨이 가득 찰 수 있도록 많이 마셔보고 이 숨을 코나 입으로 내쉬어 주실 건데요. 여유가 되시면 코로 한번 길게 내쉬어주세요. 양손 깍지를 끼고 머리 위쪽으로 길게 뻗어서 올려줍니다. 자, 그대로 크게 원을 그려서 손을 아래쪽으로 내려놓으실 거예요. 이 동작을 천천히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숨을 마시면서 머리 위쪽으로 손끝을 보내보고 내쉬는 숨에 양손 크게 원을 그려서 내려놓고 마시고 위쪽으로 멀리 뻗었다가 내쉬는 숨에 크게 원을 그려보고 다시 마시면서 위로 멀리 손을 쭉 뻗어보세요. 숨을 내쉬면서 손을 내려줍니다. 마시고 길게 늘려주셨다가 내쉬면서 손 아래쪽으로 내려주세요. 자, 5번을 더 채워볼게요. 하나 마시고 내쉬면서 손 아래쪽으로 길게 내려줍니다. 둘 마시고 내쉬면서 손 아래로 길게 내리고 셋 들이마시고 숨 내쉬고 넷 마시고 숨 내쉬고 마지막 다섯 호흡 길게 후 내쉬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양손을 등 뒤로 가져가셔서 깍지를 껴보실 건데요. 이때 등을 조이려고 등 뒤쪽으로 최대한 팔을 가까이 붙여보세요. 양손을 머리 위쪽으로 보내고 상체 아래쪽으로 기울여 볼게요. 등 뒤에 뻐근한 느낌을 느끼면서 자세를 진행하실 거예요. 머리는 바닥에 내리시면 좋고요. 안 닿으시면 머리가 바닥이랑 가까운 상태로 허공에 떠 있으셔도 좋습니다. 머리를 툭 긴장을 풀어주세요. 자, 그대로 숨을 충분히 마시고 호흡을 길게 내쉬어줍니다.
마시고 숨 내쉬면서 등 한 번 더 조여보고, 자, 이제 천천히 올라오셔서 고개 정면 숨 한 번 후 내쉽니다. 자, 이제 손을 풀어주시고 어깨 한번 가볍게 으쓱으쓱 원을 그려볼게요. 이번에는 뒤에서 앞으로 역회전에서도 으쓱으쓱 원을 그려봅니다. 간단하게 어깨와 등을 좀 풀어봤어요. 자, 이제 다리를 푸실 거여서 앞쪽으로 다리를 뻗고 매트 너비에 맞게 넓게 다리를 뻗어서 내려놓습니다. 발끝 몸쪽으로 당겨주셨다가 내쉬는 숨에 발등 길게 늘려줍니다. 한 번 더 마시면서 당기고 내쉬면서 발등 길어지게 반복해 볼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당기고 마시고 내쉬면서 당기고 다시. 자, 이제 원을 한번 그려볼 거예요. 크게 원 그리기. 발목이 원을 잘 만들 수 있도록 발끝, 발목 모두 충분히 돌려줍니다. 숨도 내쉬어주세요. 자, 반대쪽으로도 회전해서 돌려보실 거예요. 자, 이제 천천히 멈춰주시고 손을 떨어뜨려서 앞쪽으로 몸을 기울여 보세요. 양손으로 내가 잡을 수 있는 다리 잡아봅니다. 발목도 좋고 정강이나 무릎도 좋습니다. 자, 허리를 저처럼 좀 넓게 등허리 세우셨다가 팔꿈치를 바깥쪽으로 보내면서 상체 아래쪽으로 지그시 숙여내 보세요. 자, 내 머리가 떨어지는 느낌이 아니라 상체 등과 복부가 더 다리랑 가까워질 수 있도록 아래쪽으로 몸통을 기울여서 숨을 후 내쉬어 보실 거예요. 다리 뒤쪽이 무겁게 바닥에 눌러질 수 있게 아프더라도 무릎 펴고 숨을 마시고 길게 내쉬어줍니다. 호흡 다시 마시고 숨 내쉬고 들이마시고 호흡을 내쉬어주세요. 자, 그대로 마시는 숨에 올라오실 거예요. 자, 이제 앞쪽을 보고 앉으실 거고요. 발바닥을 서로 붙여서 나비 자세 만들어 볼게요. 자, 발밑에서 깍지를 걸어서 내 뒤꿈치가 엉덩이랑 최대한 가까이 붙여주시고 상체를 길게 늘리면서 앞쪽으로 숙여주실 거예요. 무릎이 조금 올라오셔도 괜찮아요. 골반 주변에 힘이 좀 들어가면 이렇게 무릎이 솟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지금 하는 나비 자세를 통해서 무릎이 조금씩 내려갈 수 있으니 고관절, 가랑이 사이가 아프더라도 자세를 유지해 봅니다. 자, 양손을 바닥으로 내려주고 내가 충분히 체중을 앞쪽으로 실을 수 있는 만큼까지 충분히 실어서 엉덩이가 조금 뜨는 느낌, 무게중심이 무릎이나 발등 쪽에 있는 느낌을 만들어 보세요. 그대로도 숨 마시고 호흡을 길게 내쉬어주세요. 자, 이제 팔꿈치를 옆으로 열어서 양손을 포개고 이마를 그 위로 편안하게 내려놓습니다. 호흡 5번 진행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천천히 한 손 한 손 걸어서 올라오시고 숨 한번 후 내쉬어줍니다. 자, 이제 오른 다리를 옆으로 한번 뻗어주고 내 왼쪽 뒤꿈치를 최대한 안으로 당겨서 두 무릎이 같은 선상에 위치해 있는지 눈으로 확인해 보실 거예요. 자, 준비가 되시면 양손 옆으로 넓게 뻗어서 나란히, 오른손은 엉덩이 옆쪽 편안한 바닥을 짚고 왼손 귀 옆으로 길게 뻗어줍니다. 자, 오른 팔꿈치를 접어서 바닥이랑 몸통이 더 가까워질 수 있게 내려가 보세요. 내 오른 다리 무릎 펴고 발등도 몸쪽으로 당겨서 왼팔을 길게 쭉 늘려주실 거예요. 내 허리나 골반, 복부 주변도 함께 늘어나는 마음도 편안해지는 자세입니다. 호흡을 길게 내쉬어주세요.
마시고 숨 내쉬고. 자, 천천히 바닥 앞쪽에 내 왼손을 짚어볼까요? 그래서 오른 다리를 중앙에 두고 양손 바닥을 짚어서 허리를 세웠다가 내 오른쪽 다리랑 가깝게 이마를 가져가 봅니다. 내 배꼽이 오른쪽 허벅지랑 가까워지게 숙여주시면 되고요. 숨을 길게 후 내쉬면서 더 지그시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실 거예요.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어줍니다. 자, 이제 양손을 앞쪽으로 가지고 오셔서 저희 두 다리가 중앙에 위치하는 정면에 손을 내려주시고요. 팔꿈치 가능하다면 바닥에 내려서 내 허벅지 안쪽에 충분한 자극을 느끼면서 호흡해 봅니다. 조금 불편하더라도 저희 다리 힘 빼지 말고 숨 충분히 내쉬면서 그대로 유지해 볼게요. 들이마시고 숨 내쉬고 마시는 숨에 올라오셔서 숨 한번 후. 자, 이제 천천히 자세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왼다리를 옆으로 뻗어주시고 오른다리 안쪽으로 당겨서 자, 준비가 되면 양손 옆으로 뻗어서 나란히 숨을 내쉴 때 왼쪽 손바닥 바닥을 짚고 오른손 귀 옆으로 뻗어서 반박지 자세 만들어 볼게요. 왼쪽 발끝 당겨주고 네, 허리 더 길어지게 팔꿈치를 낮춰줍니다. 네, 숨을 계속 마시고 호흡을 내쉬어주세요. 마시고 숨 내쉬고 들이마시고 숨 길게 내쉬어줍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자, 오른손 앞쪽 바닥에 손 짚고 복부 허벅지 가까워지게 내려가서 다리 힘 빼지 말고 내 왼 발등 더 몸쪽으로 당겨서 유지해주세요. 숨 쉬고 거의 요가의 스트레칭은 호흡이 주라고 생각하셔도 좋아요. 그만큼 중요하니까 숨 많이 마시고 내쉬어주세요. 자, 이제 양손을 앞쪽으로 옮겨서 내 두 다리의 중간에 위치해 주시고 호흡을 후 내쉬어줍니다. 머리는 떨어뜨리지 않게 가누어 주면서 지금 하는 자세를 만들어 주세요. 마시고 숨 내쉬고 자, 한 손 한 손 바닥 짚어서 올라와서 숨 한 번 후. 두 다리 편안하게 앉아주시고 엉덩이 바닥에 들썩들썩 내려놓습니다. 자, 양손 등 뒤로 보내서 깍지 가볍게 껴주시고요. 어깨를 뒤로 활짝 열어서 머리를 젖혀주는 느낌으로 턱을 천장 위쪽으로 끌어올려 보세요. 앞목을 길게 늘려서 오른쪽으로 머리를 들썩 기대봅니다. 오른 어깨에 기댄다고 생각하시면 왼쪽 목선의 자극이 많이 느껴지실 거예요. 자, 아래쪽으로 머리 내려오면서 왼쪽 어깨에도 기대보고 숨 후 내쉬어줍니다. 그대로 다시 머리 아래쪽으로 내려왔다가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오시면 됩니다.